TRUMP 대통령이 2024년 대선 직전 뉴욕타임스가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가 부정적이었다며 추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No paper is more corrupt than the failing New York Times.
TRUMP 대통령은 뉴욕타임즈는 알면서도 허위 여론조사를 발표한다며 이들 언론 매체는 미쳐있고 병들었으며 가짜, 사기성 뉴스에 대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The good news, it is failing. I'm only arresting their closure, but they are really, really bad people.
이에 대해 뉴욕타임즈는 TRUMP 대통령은 자신에게 유리해 보이는 여론조사만 좋아하지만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여론조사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며 반박했습니다.
40%, 56% say they disapprove.
앞서 TRUMP 대통령은 지난해 9월 뉴욕타임즈가 명예훼손을 했다며 150억 달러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Again, this is basically a year now into Trump's second term when he came
심지어 Trump는 어떻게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성공의 환상을 만들었나라며 기사를 낸 뉴욕타임즈 기자 2명에게도 소송을 냈는데 소송이 기각되자 소장을 수정해 다시 제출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미국 최대 은행인 JP모건 체이스뱅크와 월가 황제로 불리는 제이미 다이먼 최고 경영자를 상대로 50억 달러 규모의 소송을 냈습니다. 5년 전 1월 6일 TRUMP 지지자들이 연방의회를 집단 난입한 사건 이후 JP모건이 자신의 계좌를 폐쇄했다는 주장입니다. 소장에 따르면 JP모건은 TRUMP 대통령의 계좌를 폐쇄한 것은 물론 TRUMP 일가를 자산관리 계좌를 이용할 수 없는 블랙리스트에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JP모건 측은 성명을 내고 법적 혹은 규제적 위험을 초래하는 계좌는 폐쇄할 수밖에 없었다며 이런 조치는 유감스럽지만 규정과 규제 당국의 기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현 TRUMP 정부와 이전 바이든 정부 모두에 이 같은 상황이 초래되는 규정을 바꿔달라고 요청해왔다고 덧붙였습니다. 중동 카타르 왕실이 TRUMP 대통령에게 선물한 4억 달러 상당의 보잉 항공기가 올여름 임시 에어포스원 대통령 전용기로 투입됩니다. 현재 보잉사가 개발 중인 차세대 에어포스원이 인도될 때까지 카타르가 선물한 해당 항공기를 개조해 전용기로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항공기는 내부에 초호화 시설을 갖춰 하늘을 나는 궁전이라 불립니다. 또한 역대 미국 대통령이 외국에서 받은 모든 선물을 합친 것보다 100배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TRUMP 대통령은 이 선물에 대해 매우 좋은 제스처라며 어떤 사람은 어리석게 공짜 비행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런 제안을 거절할 사람이 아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시리아에서 정부군과 쿠르드족 무장단체 시리아 민주군이 지속 충돌하며 정세 불안이 계속되는 가운데 미국이 시리아 내주둔 중인 병력을 완전히 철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월스트리트저널 보도가 나왔습니다. 쿠르드족 무장단체와 정부군 간의 충돌로 인해 미군의 주둔 필요성이 의문시되며 특히 쿠르드군 내 IS 조직원 수감시설 관리 등이 문제점으로 비판됐습니다. 일단 미군은 전날 시리아 내 IS 포로 7,000명을 인접국 이라크로 이송한다고 발표하면서 조만간 시리아 내 미군 철수가 진행될 수 있다는 추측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IS 조직원의 해외 이송은 미군이 주둔해야 할 이유가 하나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리아에는 약 1,000명의 미군이 남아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중국계 숏폼 동영상 플랫폼 틱톡의 미국 사업권 지분 매각에 최종 합의했습니다. 틱톡은 미국 사업 부문을 분리한 틱톡 미국 데이터 보안 합작벤처가 설립됐다고 밝혔습니다. 합작회사는 미국의 우호적인 투자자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모회사인 중국계 기업 바이트댄스의 지분은 19.9%로 줄어드는 반면 오라클, 실버레이크, 아랍에미리트 국영 인공지능 AI 투자사 MGX가 각각 15%의 지분을 갖게 됩니다.
미국인 이용자만 2억 명에 달하는 틱톡의 매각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미국 사업부만 약 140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틱톡 매각이 마무리되면서 오는 4월 TRUMP 대통령의 중국 방문을 앞두고 양국 간 기술 패권 경쟁 관련 갈등의 불씨 하나를 해결했다는 평입니다. 메타, 인스타그램 운영자 저커버그 CEO의 경우 경호 비용을 연간 1,400만 달러를 지출하고 아마존 창업자 베이조스 회장도 160만 달러를 지불하는 등 미국 기업들이 고위 임원 제공 경호 서비스가 강화됐습니다.
There's a good reason why billionaires rarely attend public events without a bodyguard or security team nearby.
기업 중 고위 임원에게 경호 혜택을 제공하는 비율이 2020년 12%에서 2024년 22.5%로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Bodyguards are security guards, police officers, or military personnel who protect people's lives, property, and reputation from harm.
최근 미국에서 유력 인사를 대상으로 한 폭력 사건이 늘어나면서 기업들 역시 경호 수준을 강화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True, bodyguards act as a physical barrier between wealthy people and those who could hurt them.
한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2024년 한 해에만 최고위 인사 경호를 위해 170만 달러의 비용을 썼지만 브라이언 톰슨 CEO가 기습 총격에 숨지는 사태는 막지 못했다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But there's much more to the job than most people realize. Today we take a look at what it's like being Elon
올해 80세, 건강 이상설에 시달려온 TRUMP 대통령의 손등에서 또 한 번 선명한 멍자국이 포착됐습니다. 또다시 건강 이상설 제기에 TRUMP 대통령은 다보스에서 열린 평화위원회 행사에서 서명 테이블 모서리에 손을 부딪히면서 생긴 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평소 복용하는 아스피린을 언급하며 심장을 아끼고 싶다면 아스피린을 복용하라. 하지만 멍이 드는 게 싫다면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고용량 아스피린 때문에 멍이 쉽게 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은 이전에도 수차례 손등에 반창고를 붙이거나 멍이 든 모습을 보여 여러 번 추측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Percent annually in adults under 50, and gastric cancer in the U.S.
미국에서 50세 미만 암 사망 원인 1위는 대장암이라는 미국 암학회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in U.S. women under 40 increased by 4%.
연구에 따르면 지난 2023년만 해도 미국에서 50세 미만 3,905명이 대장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이어 유방암, 뇌질환, 신경계 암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처럼 젊은 층에게 대장암이 큰 위협으로 떠오르자 의료계는 대장내시경 검사 필요성을 알리기 위한 노력을 더 기울일 계획입니다.
Five-time improvement in overall survival for metastatic lung cancer patients, but still only at 10%.
연구진은 대장암이 사망 원인 1위로 부상한 원인으로 비만, 신체활동 부족, 가공식품 위주 식단 등을 꼽고 있습니다.
So while there's been great improvement there, there's still a long way to go.
한편 암학회의 이번 연구에 따르면 암 진단을 받은 사람 중 약 70%가 의료기술의 발달과 암의 조기 발견 덕분에 최소 5년 이상 생존하지만 사망자도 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 동부와 중부 지역의 광범위한 지역에서 25일까지 폭풍으로 인한 폭설과 진눈깨비가 내려 미국 인구 절반이 영향권에 들어간다는 예보가 나왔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이번 폭풍은 미국 애팔래치아 산맥과 웨스트버지니아 지역의 최대 적설량 51cm의 폭설을 몰고 올 전망입니다. 특히 뉴욕, 보스턴, 볼티모어, 워싱턴 DC에 24일부터 10에서 25cm의 무겁고 습한 눈이 내릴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워싱턴 DC의 기온은 영하 5.5도까지 떨어지겠으며 보스턴은 최저 영하 14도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일리노이주 시카고는 24, 25일 최저기온이 영하 19도까지 떨어지고 체감온도는 영하 34도에 달하는 강추위가 예고됐습니다. 영향권에 들어간 텍사스와 뉴욕 등 12개 주정부들도 비상사태 선포에 코드블루 발령 등 대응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